안녕하세요. 조비로 은퇴를 꿈꾸는 남자 조은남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육일 화요일입니다. 우리의 조비 주가는 전약 후강으로 전일 대비 일 점 삼삼팔 퍼센트 상승한 오 점 삼 달러에 마감하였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영 점 일삼 퍼센트 상승하였고 나스닥 종합지수는 영 점 사사 퍼센트 약간 하락하였습니다. 투자자들은 이십육 일에서 이십칠 일 예정된 에프오엠씨 정례회의와 이십팔 일 예정된 지디피 발표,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애플, 아마존 등의 기술기업 실적을 앞두고 관망세였습니다. 오늘은 조비의 배터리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조벤 형님이 하늘을 나는 자동차를 생각하고 조비를 창립한 것은 이천구 년인데 왜 최근에 유에이엠이 관심사로 급부상했을까요? 이천십육 년에 우버 엘리베이트에서 Fast Forwarding to a Future of On-Demand Urban Air Transportation이란 보고서를 냅니다. 소위 우버 백서라고 불리는 이 보고서는 유에이엠에 대한 관심에 불을 지폈다고들 합니다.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유에이엠의 활성화의 키는 배터리 기술이 발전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가 grid parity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Grid parity란 생산하는데 태양광, 풍력과 같은 신생에너지로 전기를 생산하는 비용과 화력발전 비용이 같아지는 균형점을 말합니다. Grid parity는 시간이 지나면서 백 퍼센트 달성하게 되는 것으로 예상하는데, 이는 결국 화력발전 비용은 일정한데 신생에너지로 전기를 생산하는 비용이 낮아지는 것은 전기 포집 기술이나 배터리 기술의 발전으로 가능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테슬라와 같은 전기차 기업도 배터리가 일정 수준에 올라온 최근에서야 성공하게 된 것 같고, 많은 UAM 회사의 창업 시점을 보면 대부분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십구 년에 몰려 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조비가 이천구 년부터 준비하면서 동력원으로 고민이 많았을 것 같습니다. 일단 테슬라 모델 쓰리 롱 레인지와 비교하여 에스포를 비교해보면 배터리 용량에서 모델 쓰리의 칠십오 킬로와트아워에 비해 두 배라고 합니다. 이브이톨에서 배터리가 차지하는 비용도 전기차와 비교해서 적게 드는데, 배터리가 소모성 부품인 것을 감안하면 십 퍼센트 미만인 것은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배터리는 팔일일 엔엠씨 Cathode and Graphite Anode라고 합니다. 리튬 이온 기반의 배터리로 에너지 밀도, 배터리 수명 측면에서 최상이라고 합니다. 저희 얄팍한 배터리 상식으로는 현존하는 꿈의 배터리는 전고체 배터리로 알고 있습니다. 도요타에서 천 개가량의 많은 특허를 가지고 개발 중이고, 그 다음으로는 미국 기업으로는 퀀텀스케이프가 이백 개 정도의 특허를 가지고 개발 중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 퀀텀스케이프도 이천이십오 년 대량 생산을 목표로 연구 개발을 하는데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지금 내용은 모두 조비의 이십일 년도 유월에 Analyst Day 프레젠테이션에 나온 자료들인데, 계속 참고해보면 배터리 팩은 장거리와 안정성에 염두에서 개발되었으며 비상시 대처, 빠른 충전, 긴 수명, 미션 유연성의 장점을 가지며 승객으로부터 떨어진 날개 부위에 탑재하였습니다. 참고로 독일의 릴리움은 현재 오 세대 기체를 시험 비행 중인데 사 세대 기체에서 시험 비행 중 불이 났었습니다. 릴리움 기체는 본체 벽에다가 배터리를 탑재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조비는 감압, 방사능, 진동, 전기 추락에 대해 배터리 시험을 진행하였습니다. 이와 연관돼서 조비가 얼마 전 인수한 에이치투플라이 회사에 대한 기사를 보겠습니다. 이십이 년 칠월 이십일에 이브이톨 닷컴에 실린 소식입니다. Joby가 지원하는 H two Fly 수소기술 발전 달성이란 제목으로 에이치투플라이의 공동 설립자이자 씨이오인 조세프 칼로는 액체 수소가 대체 고압 수소가스에 비해 상당한 이점을 가지고 있다고 믿는다. 특히 항공기에서 훨씬 더 많은 양을 운반할 수 있게 되기 때문이다. 때문에 라고 그는 말했다. 에이치투플라이의 에이치와이 포 수소 동력 항공기는 하늘을 나는 시험 비행 중인 사진입니다. 현재 고압 기체 수소를 사용하여 운영되고 있는 이 회사의 항공기는 새로운 액체 수소 탱크를 사용하도록 개조되어 사거리 능력을 두 배로 늘릴 것입니다. 액체 수소를 사용하는 항공기는 도시, 지역 및 국가 간 여행 방식을 변화시켜 중장거리 항공편에서 진정한 탄소 제로 배출 비행을 제공할 잠재력이 있습니다. 라고 칼로는 말하였습니다. 에이치투플라이는 지난 십 년 동안 연구를 하였고 이천십육 년에 처음 비행한 에이치 포, 에이치와이 포 항공기를 연구 테스트 및 개량하는 데 전념했습니다. 이 회사는 액체 수소가 수, 수소 동력 항공기의 범위를 크게 증가시킬 수 있다고 믿습니다. 조비 에비에이션과 같은 eVTOL 회사의 경우 액체 수소는 현재 배터리 기술에 대한 대체 청정 에너지원을 제공하여 지역 항공에서 새로운 시장을 열 수 있습니다. 조비는 기술의 잠재력을 보고 있으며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독일 신생 기업을 인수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에이치투플라이의 수소 기술 발전은 조비에게도 좋은 소식입니다.
판버러 인터내셔널 에어쇼에서 수소전기 항공회사는 현재 고압 기체 수소를 사용하여 운영 중인 에이치와이 포 항공기가 몇 주 안에 어, 새로운 액체 수소 탱크로 교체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교체로 항공기는 비행거리 능력을 두 배로 늘릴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며 에이치 투 플라이 팀이 기체에서 액체 수소를 취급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랍니다. 항공기에서 새로운 액체 수소 탱크가 장착되면 이천이십삼 년 초에 회사가 철저한 지상 테스트 프로그램을 시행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올해 초 에이치 투 플라이는 독일 슈투트가르트에서 프리드리히스하펜까지 칠십칠 마일 백이십사 킬로미터를 횡단 비행을 완료했습니다. 수소로 구동되는 여객기가 두 개의 상업 공항 사이를 비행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회사는 또한 이천이백사 미터까지 비행을 하였는데 이는 수소항공기가 비행한 가장 높은 고도의 세계 기록입니다. 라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조벤 형님의 장기 플랜도 수소 도입까지도 염두에 둔 에이치 투 플라이 회사의 인수인 것 같습니다. 배터리 구동의 한계는 긴 충전 시간과 비행거리의 한계인데 수소 구동이나 수소 전기 구동 방식으로 가게 되면 더 장거리의 비행이나 탑승가, 탑승객의 확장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사 내용에서 고압수소와 액화수소가 얼마나 기술적으로 큰 차이가 있는지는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내용상에는 기술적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명언은 고 이건희 회장이 말하는 인생 조언 열여섯 가지 시리즈 중 일곱 번째, 여덟 번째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일곱 번째, 좋은 만남이 좋은 운을 만든다. 좋은 인연을 소중히 하라. 여덟 번째, 있을 때 겸손하라. 그러나 없을 때는 당당하라. 오늘도 조비 화이팅입니다.